야, 이거 좀 빨리 놔두자.
동작 그만. 입장백이냐?
뭐야? 야, 이건 내 돈으로 내가 거금 들여 산 거야.
됐어. 아이, 됐어.
해머 갖고 와.
공동체 생각해서 지금 뭐 하는 거야?
내가 진짜 거금 들여 비싸게 주고 산 거를.
우리 손이 손이 많아.
아, 우리 왜 그래 짜증나게 그냥. 뭔데?
아, 가위바위보 합시다 같이. 아이.
룰은 어떻게 돼? 일 등이 고르는 거야 그냥?
어, 일 등이.
아, 일 등이 고르는 거지.
이 등 뭐 그런 거 없어? 일 등 먼저 고르고 빠지고.
어, 그다음에 좋다 좋다 좋다.
좋아.
가위바위보. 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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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원혁아. 보. 야! 가위바위보. 야!
좋아하지 말랬지.
원일이 얘기했네. 원일이 이거 가져가면 되겠다. 뭐래?
이야!
내가 할게.
야, 저기 왜 숨겨놨어 이거 누가?
핵종고 핵종고 시켰어.
가 빨리 다 버스 타.
이천십삼 년 여름, 가족들은 일 년 만에 다시 아카마을에 왔다.
왕이야!
빵이야!
우와!
야, 임마! 조리하고 있는데 지금 자꾸 시멘트 부어라, 어?
아니야. 아, 먹어줘. 밥 먹자!
제일 빠르다. 여기 이장인가 있잖아. 응? 그 사람 날 부른 거야.
누가?
족장이 불렀어.
너를?
어.
너를?
어.
응.
진철이가 아카마을 족장에게 특별한 제안을 받았다.
갑자기 딸 얘기 나오는 거야.
응. 그래가지고 결혼하래?
어, 코리아에 이거 있냐고, 짝 있냐고 그래가지고 없다고 하니까 나.
응.
집에
뭐, 저녁에 집에 가재.
응. 응.
그래가지고 막 와, 엄청 당황했어.
일로 와봐 진철아.
족장이 삼촌을 통해 다시 한번 진철이에게 프로포즈를 해왔다. 하지만 진철이는 딸을 소개시켜주겠다는 족장의 제안을 거절할 수밖에 없는 이유가 있다. 작년 아카마을에 처음 왔을 때 진철이는 열네 살 소녀 마이와 풋풋한 첫사랑을 했다.
진철이야!
진철이가 애타게 기다리던 마이의 전화다.
야, 아카 오라 빨리. Come 아카. 예. I am 진철. 어? Me too, me too, me too.
앞에 카메라 있네. <laughs> Me too, me too. My, you must come here. I next Sunday call Korea. Okay? You, you, you come here. 어, 나 한국 간다고. 아, 말이 안 통한다. 아, 아 근데 비행기 타고 이까, 이까지 왔는데 얼굴 한번 먹고 가는 건 좀 아쉬운 것 같아. 내년에 온다는 보장도 없잖아요. Me too, me too. 아.